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의 한 허근을 오메가가, 오메가라고 하자. 그러면 얘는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고요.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이 되겠죠? 자, 그러면 일단 오메가의 십 제곱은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니까 십을 삼으로 나눈 나머지 일이죠? 그래서 그냥 오메가가 됩니다. 기역은 오른보기예요. 그 다음에 니은은 일 더하기 오메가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죠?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제곱이고, 자, 켤레를 넣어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일 더 오메가 켤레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켤레가 돼요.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에서 마 이가 되므로 니은도 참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디귿. 이것이 성립하는 삼십 이하의 양의 정수의 개수를 찾는 거죠. 자, 일단 보세요. 오메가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거든요. 그러면 오메가의 사 엔 제곱. 어차피 마이너스는 사 엔 제곱 짝수번 제곱하니까 플러스가 될 테고, 얘는 더하기 오메가의 팔 엔 제곱 되고요. 더하기 일은 영. 이거를 만족하는 걸 찾는 거예요. 그럼 n에다가 넣어보세요. n에다 일을 넣으면 오메가 네 제곱 더하기 오메가 팔 제곱 더하기 일이죠. 얘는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육 제곱이 또 영이니까, 아, 일이니까 오메가 제곱 더하기 일에서 어, 얘는 영이 돼요. n에다 이를 넣어요. 오메가 이를 넣으면 오메가 팔 제곱 더하기 오메가 십육 제곱 더하기 일이고, 오메가 팔 제곱은 오메가 제곱, 오메가 십육 제곱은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n이 삼이면요. n이 삼이면 오메가의 십이 제곱 더하기 오메가의 십이 제곱 더하기 일인데 오메가 십일, 십이 제곱은 일이에요. 그래서 삼이 되죠. 영이 안 돼요. 자, n이 사가 되면 오메가의 십육 제곱 더하기, 어, 오메가의 삼십이 제곱 더하기 일. 그래서 얘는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제곱 더하기 일. 자, 는 영. 아까 일을 넣었을 때 상황과 똑같아져요. 그래서, 어, 삼, 세 개씩 이게 반복이 되는 거고, 어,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 인수, 이 인수일 때만 는 영을 성립하는 거예요. 그럼 삼십 이하의 양의 정수는 삼십 개인데 이 중에 삼의 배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삼의 배수가 열 개 있으니까 빼면 이십 개. 그래서 디귿도 맞으므로 답은 오 번이 됩니다.